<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녹화로 일단은 관점 나간 거 복귀하고 매매한 거 복귀하고 추가 매매 계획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방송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저번 방송에 보면 방송을 킨 이유가 그거였죠. 일단은 숏을, 아니다, 롱을 잡지 말고 웬만해서는 롱을 잡더라도 보고 4시간봉 이상의 롱이 저점에서 나오게 되면 그때 잡으라고 말씀드렸고, 웬만해서는 숏이 유리하다, 그리고 빔이 나올 수 있다라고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한글방에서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방송을 끄고 난 후에 일어난 빔이 나왔죠. 네, 작은 빔이 아니었고요. 생각보다 꽤 큰 빔이었어요. 4,000불짜리 빔이었으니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한 게 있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지 구간을 보고 싶다 한다면 우리는 이런 구간들을 봐야 되고, 이 자리부터는 현물로 첫 번째로 들어가 봐도 된다. 스팟이 이제 한글로 현물이거든요. 그리고 일은 첫 번째 구간. 저번 방송에 다 설명했으니까 2일 전 관점 보시면 되는데, 자, 차트가 어떻게 흘러간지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봐봅시다. 일단은 말씀드린 자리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물을 샀더라면 여기가 최저점이어야 되고 첫 번째 지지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었을 겁니다. 그렇죠? 네, 들어가셨으면 수익 축하드리고, 숏은 익절이 나왔겠죠. 당연히 내려올 때마다 지지 구간에서 익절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이런 저점에서 익절해도 괜찮고, 아니면 들고 있다가 횡보하니까 일부 정리해도 괜찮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매매를 똑같이 했고요. 저는 숏만 외쳤기 때문에 숏을 당연히 수익을 받고요. 추가적으로 또 다른 근거가 있었죠. 전 방송에서 왜 롱을 잡는 것보다 숏이 더 유리한지, 그리고 비트만 볼 게 아니라 우리는 뭐도 봐야 된다. 그렇죠. 이더리움도 같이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꾸준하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계속 언급했어요. 깨지면 뭐다 해솔 관점이니까 빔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방송에서도 한 달가량 설명을 했었죠. 추세 깨지면 이더 해솔 관점이니까 조심해야 된다. 결국에는 어떻게 흘러갔죠? 네, 깨졌고요. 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첫 번째 지지 구간에서 반등까지 나왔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방송 보신 분들이나 멤버십 들어가 계신 분들은 다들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지지구간에서 익절하고 만약에 헤징까지 했다 그러면 시드 아마도 한 서너 배는 늘어났을 거고요.
자, 그리고 생각보다 반등이 좀 셌어요. 그쵸? 네, 생각보다 반등이 좀 셌어요. 그래서 반등을 주고 횡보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또 추가적으로 매매할 관점을 나갑니다. 이렇게 나왔죠? 첫 번째 지지 구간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매물대 두 개 합쳐가지고 총 세 가지의 지지 저항 구간을 알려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매매를 했고요. 어떻게 차트가 흘러갔는지 봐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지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 한번 먹었고 1% 300불가량의 상승이었어요. 적지 않은 상승이었지만 시간봉 이평과 추세 라인을 꺾지 못하고 눌리는 모습이 보였고 실시간으로 다 말씀드렸죠. 저항이 나온다. 그래서 스위칭하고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주고 캔들로 받아먹는 게 보여서 롱 스위칭하고 한 번 더 추세 라인에 저항을 받길래 여기서 또 스위칭을 했어요. 내려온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롱을 잡아보고 반등을 했지만 음봉 마감하는 거 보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롱을 잡고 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뭐 그려드린 channeling도 보시면 지지와 저항이 계속 잘 맞았고요. 저항 나오고 지지 구간에서 알려드린 타점 또 한 번 더 주고 뚫고 지지 나오고 저항 나오고 지지 나오고 저항 나오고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저항 나오다가 뚫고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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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관점을 보고 매매하신 분들이라면 뭐 수익은 많이 못 났을 수 있겠지만 저는 수익이 많이 났지만 손실은 최소한 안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안전하게 매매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횡보를 좀 더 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비록 이평을 깨고 지금은 올라가고는 있어요. 그렇죠? 저점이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이게 지금 당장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주기보다는 횡보를 좀 더 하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구간을 보고 있냐면 이런 구간처럼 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뭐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갑자기 빔이 나오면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표를 시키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추가적으로 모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매매는 무엇을 해야 된다? 매물대로 하는 게 좋다. 그래서 매물대 관점을 나간 거고요. 오케이? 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관점을 보고 추가적으로 이제 저는 저점을 아마도 한 번 더 깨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저점이지 일까요? 저는 원래는 여기를 안 깬다는 관점이기 때문에 깼죠? 깼기 때문에 여기가 저점일 거라고는 아직은 생각 안 하는데, 이게 바로 여기서 횡보하다 추가적으로 하방을 가고 반등을 할지, 아니면 한 번 더 반등을 깊게 주고 좀 더 깊게 빠질지, 이거는 그리는 걸 보고 추후에 관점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소파동에서 단타 치면서 시드 늘리시면 돼요. 방금 것처럼 이런 구간에서도 다 매매가 가능하고, 네, 시드가 잘 불리죠. 오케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